자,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 오늘은 배리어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전기계통에서 배리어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우리 리니지 M에 보면 카운트 배리어라고 있어요. 기사들이 쓰는 궁극적인 스킬. 이 카운터 배리어는 상대방의 공격을 막고 내가 카운트를 치는 거야. 자, 이런 것처럼 전기에서 이 배리어는 보호장치예요. 뭐에 대한 보호장치다? 폭발에 대한 보호장치다. 어, 그러면 얘가 왜 어떻게 폭발을 방지하는데? 얘는 이제 전원이 뭐 디씨 이십사 볼트, 뭐 이백이십 볼트가 여기 흘러. 근데 위험 구역으로 갈 때는 이 전류 전압이 스파크, 폭발에 의해서 스파크나 뭐 열에 의해 가지고 폭발을 방지하게끔 저전류, 저전압으로 보내. 그리고 그 인풋, 인풋에서 조금 이상하다, 이상하면 얘가 전원을 그냥 차단시켜 버려. 자, 이런 것처럼 우리 배리어는 전기 쪽에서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배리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